네, 첫 콜. 집 앞에서 요 밑에 능골 삼거리에 가는 콜을 하나 잡았어요. 간단히 몸이 풀고 싶었는데 2만원이면 thank you 콜입니다. 한 4분, 6분, 5분 정도만 운행하면 돼가지고요. 요 콜 타고 오늘 월요일이죠, 월요일. 아, 벌써 며칠이에요? 26일인가요? 예, 11월 26일인가? 27일이군요. 어우, 벌써 11월 다 갔어. 어쩌냐? 네, 도착했습니다. 아우, 나오면서 또 그게 뭐예요? <laughs> 아, 교통카드도 놔두고 오고. 네, 두 번째 콜로는 산본동. 예, 산본동 잡았어요. 여기 바로 내려오자마자 잡았네요. 그래서 수리 한양 아파트. 황소고집에 오늘 콜이 많네요. 많이 울리는데 모르겠어요. 쉬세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아, 금정역에 간만에 왔네요. 근데 금정역은 보시다시피 상당히 번화하거든요. <laughs> 근데 콜은 없어. 언제나 그렇더라고요. 근데 지하철 탈 뻔했어요. <laughs> 딱 와가지고 탈라고 했는데 요게 떠가지고 <laughs> 백현동에 가는 콜이라서 요거는 타야 됩니다. 예, 이번 콜은. 금정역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는 상당히 잘 해놨어요. 언제나 보면 이렇게 꽤 깔끔하고, 저쪽 반대쪽은 또 구시가지고. <laughs> 차량인가요? 네. 네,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예, 오늘 원턴을 하고 왔어요. 지금 시간이 10시 8분이 됐네요. 원턴 하고선 여기 지금 이제 삼평동 가까운 곳인데, 사실은 제가 백현구단지는 처음 와봤어요. 예, 여기 좀 외진 곳에 있네. <laughs> 뭐 이렇게 있는지 몰랐습니다. 뭐 어찌됐든 여기가 버스 출발하는 게 이제 76번인가? 출발하는 버스가 여기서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버스 타고 어디에요? 그 삼평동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 11월 27일, 예, 날씨는 그냥 아직은 춥지 않아요. 그냥 낮에 비가 왔었죠. 제가 오늘 낮에 <laughs> 차를 좀 고치느라고 한 6시 반까지 잡고 있다가 나오다 보니까 되게 피곤한데요. 주일날은 확실히 쉬었고요. 토요일, 월요일, 금요일은 일은 했는데 이제 영상을 제가 봐서 쇼트로 해서 한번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상당히 바쁜 시간인데 원턴 했으니까 투턴 하러 갈게요.
네, 아이 참, 콜 잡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한 30분 정도 대기했나요? <laughs> 참, 반송동, 예, 화성 반송동 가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예, 지금 가면 겨우 막차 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여보세요. 예, 고객님, 유스페이스 1 몇 층? 네, 콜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너무 많았던 것도 아닌데, 일단
사람이 다르지.
기사분들이 최고로 많을 때가 128명까지 올라갔다 지금 104명 정도 됐는데, 콜 단가가 <laughs> 너무 별로래가지고 손을 못 대고 있었어요. 그나마 요거 프리콜이라서 이 정도 나온 거지. 야, 그래도 41,000원 밖에 안 나오네요, 프리콜이. 예전에는 보통 5만원 돈 나왔었는데, 그쵸? 반송동 일단 금방 가고요. 아, 그나마 이제 콜포인트니까 늦게 잡으면 잡을수록 콜포인트로 가는 콜을 잡아야 됩니다, 일단. 그래야지 연계하기가 좋고, 지금 잽싸게 가야지 여기 동탄에서도 이제 12시 전에 막차, 그러니까 막차라는 얘기가 뭐냐면 콜이 그나마 12시 이전에 좀 있거든요. 12시 이후에는 이제 좀 고생 좀 하고요. 네, 빨리요. 아이고. 반송동으로 오시면 되고요, 고객님. 네, 난강장에서 요 콜 하나 잡았어요. 예. 일단 서울로 가는 콜, 상일동에 가는 콜인데요. 일단은 요 콜 가야죠. 예. 38분 정도 걸리고 금액은 45,000원. 네, 나쁘지 않습니다. 용인이나 뭐 이런 데 이제 다 제끼고요. 무조건 일단 서울로 가야 돼요. 지금 이 시간에는 11시 47분. 서울로 가서 서울에서 또 뭔가를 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용인도 그렇고, 여기 이제 이 시간이 지금 11시 47분이잖아요. 이 시간 지나고 나면 콜이 마를 때가 되게 많습니다. 예, 요 외지르는. 예, 서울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이제 인천이나 부천 쪽 가서 전투적으로 해야지 매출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서울로 갑니다. 예, 좀 이따가 서울 상일동 가네요. 예, 좀 이따 봬요. 네, 일단 도착했습니다. 여기 그 상일동역하고 가까운 곳일 거예요, 아마. 상일동역에는 저기 뭐예요? 엠버스가 다니죠. 작은 것도 소중해야죠. 예, 내려오다가 콜 하나를 잡았어요. 명일역에서 뜬 건데 나쁘지 않아요. 예. 방이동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인데 거기 쪽으로 가는 콜이 지금 이제 요 버스 타도 거길 가거든요. N31번. 이제 요게 타고 가는 게 낫죠. 어차피 갈 바에는. 그래서 요 콜 잡았습니다. 좀 이따가 방이동 쪽 가서 뵙도록 하죠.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인데 거기서 아마 또 킥보드 타고 오금역이나 뭐 요쪽. <laughs> 네, 빨리 이게 몇 분 안 걸리는 건데, 야, 신호가 올 때마다 걸리네. <laughs> 막 이러면 짜증나. <laughs> 몇 분 안 걸리는 건데. 좌우지간 잘 도착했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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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이거 서두른다고 답 나올 거 없을 것 같아서. <laughs> 여기 이제 방이동 먹자에서 뭐 한 800m 떨어진 곳이에요. 여기 저게 있네요. 무인 카페가 있네요. 오늘 그래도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아요. 그런데 이따 새벽 되면 되게 춥다고 합니다. 예, 지금 1시 35분인데 서두른다고 해서 특별하게 저거 할 시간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laughs> 여기 앉아있다 보면 뭐 저한테 주는 콜은 또 오지 않을까요? 예, 뭐 안 오면 말고 <laughs> 커피 한 잔 마시고 후반전 열심히 뛰려고 <laughs> 그럽니다. 아유, 토요일 하고 이제 주일날은 쉬었고요. 토요일하고 금요일날은 열심히 일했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좌우지간 12시, 1시, 1시가 넘어가면 제가 이제 사실은 원턴을 매출 정도로 한 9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원턴을 아주 깔끔하게 했는데 투턴 같은 경우는 되려 이제 삼평동에서 생각외로 삼평동이든 판교든 간에 기사님들, 삼평동, 그 다음에 저기 반송동, 기사님이 너무 많았어요. 예, 100여 분이 넘더라고요. 어느 메인 콜 포인트를 가든, 지금 이제 강남은 어떨까요? 예, 장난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제가 그 N버스, N31번 버스 탔는데 그게 강남역 가는 버스거든요. 근데 이제 기사님들 죄다 타시는데 죄다 다 강남 가시나 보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제 오다가, 사실은 이제 여기 방이동이나 저쪽 새내역 쪽에 내리려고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 이쪽으로 넘어오는 콜이 있어가지고 넘어왔고요.
어찌됐든 콜이 보이면 이제부터는 타야 돼요. 25,000원짜리든 30,000원짜리든 가능하면 서울 안에서 도는 게 낫고요. 왜 그러냐면 단가가 너무 괜찮으면 탈 수도 있겠지만 단가가 어정쩡한 거 타고 개인이 나갔다가 택시 타고 움직여서 제가 3일 연속으로 저기 강남에서 퇴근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힘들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은 가능하면 서울 쪽에 콜들을 좀 돌거나 아니면은 복귀하기 편하게 분당 쪽에 간다든지 그런 콜 한번 골라보려고 해요. 아까 삼평동에서도 사실은 이제 착취를 되게 중시해가지고 잡으려고 노력을 했었었거든요. 단가든 착취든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좀 늦게 잡았습니다. 예, 어찌됐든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여유있게 갈게요. 아유, 서두른다고 답 나오나요? <laughs> 예, 좀 이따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아우. 네, 여보세요? 네, 신림동 가시는 고객님 맞으세요? 네, 신림동 가는 콜 3만원 가야죠. 서울에서 서울 가는 콜을 열심히 타보도록 하고 노력하려고요. <laughs> 예, 신림동 같은 경우도 새벽 콜들이 좀 많은 곳은 맞는데, 월요일이라서 몰라요. 어찌됐든 잡았으면 가는 거죠. 뭐. 예, 좀 이따가 신림동 가서 뵙도록 하죠. 네, 일단 신림동 근처에 도착은 했고요. 고객님께서 또 5만 원을 주셨습니다. 예, 업소콜인지 뭔지 좌우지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감사할 나름이죠. 일단 저는 신림역 쪽으로 갈게요. 신림역에서 또 하나 잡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신림역이 새벽 콜이 좀 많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예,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림역 쪽으로. 일단 또 콜 하나 잡았어요. 여기 이제 어디 가는 거야? 예. 저기 어디 가는 거였더라? 중곡동. 예, <laughs> 중곡동 가는 거. 아이, 참나. 예, 요 카카오로도 올라왔고, 그런데 요걸로 잡았어요, 좌우시간. 중곡동 가시는 고객님 맞으세요? 네. 네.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지금 저 먼저 들어가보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이제 면목동으로 가면 되나요, 고객님? 고객님, 면목동으로 가면 되나요? 중곡동. 예, 중곡동이요. 네, 이 콜은 또 저기 어디예요? 저기 들렸다 왔다. <laughs> 논현동인가요? 논현동 들렸다 와가지고 신림 들렸다 논현동 들렸다 해서 요거는 이제 5만원짜리 콜이 됐어요. 고객님께서 18,000원 따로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계산은 어떻게 했냐면 그 소비자용 그걸 가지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받았고요. 이제 여기는 어디냐면 이제 뭐 거짐 다 일이 끝나갔죠. 예, 중곡동이에요. 중곡동인데 생각외로 이제 여기 능동어구 뭐 저쪽 가긴 괜찮죠. 청담동 쪽으로 나가긴 괜찮은 것 같고요. 일단은 버스 다닐 시간 됐잖아요. 지금 4시 6분인데 버스 나가는 거 있으면 빨리 타고선 청담동 쪽 나가서 복귀콜을 잡든지. 네, 꼭두새벽에 힘내라 힘. <laughs> 지금 현재 시간이 5시 30분. 예, 오늘까지 하면 4일 연타석으로 강남에서 이러면 정말 못 가죠. 예, 청라. 청라 사시는 분이 가셔야죠. <laughs> 네, 요런 콜은 올라와요. 예. 근데 저 역시도 지금 5시 31분이다 보니까 복귀각을 잡아야 되잖아요. 청라 갔다가 집에 가려면 답이 없어요. 예. 답이 없는 건 아닌데 강남역 나가서 가는데 차가 또 오죽 막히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런 콜이 이제 <laughs> 집에 가는 콜이 나와야 되는데, 이 강남에 저는 이제 버스를 타러 오지 콜을 잡으러 오는 것 같진 않아요. 예, 매일 그러네요. 예, 복귀 콜이 안 잡힙니다. 매일 요런 콜, 뭐 양주시 옥정동, 뭐 안산. 그러니까 집에 가려면은 보통 두세 시간 걸리는 그런 거리에 콜들이 계속 떠요. 뭐 이 시간에 어쩔 수 없죠. 만약에 한 4시쯤이었으면 제가 청라 갔죠. 예. <laughs> 어찌됐든 강남은 저는 집을 가기 위한 수단입니다. 오늘도 뭐 다시 31분, 좀 이따 한 30분 있으면 저희 집 가는 첫 차가 오거든요. 생각외로 되게 빨리 갑니다. 30분이면 저희 집에 가요. 그 버스 타면. 그래서 언제나 그 버스를 즐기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6시에 오기 때문에 그 시간까지 또 이렇게 대기할 때도 있고. 근데 집에 가는 콜이나 뭐 분당에 가는 콜이나 이런 콜이 올라오면 좋겠는데, 지금 보셨다시피 매일 이런 콜이에요. 어찌됐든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 영상을 꼭 올려야 되는데 <laughs> 힘내라 힘이었고 이따 저녁 때 뵙도록 하죠. 뭐 오늘 패턴은 솔직히 이제 그 말씀을 드리면 11시 이후에 상당히 착지를 신경을 썼어요. 그런데 메인 콜 포인트에 가면 정말 기사님들도 100분 이상 <laughs> 뭐 반송동이니 삼평동이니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거기서 이제 일단 잘 살아나온 게 다행이고, 서울에서 이렇게 그냥 여유롭게 타니까 물론 이제 그 뭐 팁이라든지 경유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매출이 조금 더 늘어나긴 했는데, 안전빵으로 하려면 좀 요 패턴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수요일까지는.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여유롭게 콜이 올라오기 때문에 좀 여기저기 좀 다니고요. 어찌됐든 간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따 저녁 때 뵐게요. 네, 처음 자동 배정으로 처음 <laughs> 복귀 콜을 잡았습니다. 저희 집 바로 앞으로 가는 콜. 어우, 좋아. 이야, 이런 날도 있긴 있군요. 네. 자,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도착했고 또 팁을 주시네. <laughs>
다 되어가 난 신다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내기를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노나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 yeah.
오늘은 퍼펙트. <laughs> 네, 감사합니다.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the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다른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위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Q Leary 쟤네 모두 봐 불만 있음 갈아봐 그래 three 난 미쳐버려. Four I care with Diana 사버려 like Dubai I could buy nice 걸어버려 야냐 망상 내가 맞이할 저 시간을 보내. 큰 그림 난 그려 Even if long 넌 이해 못해 내 motion. 너는 이해 못해 내 motion. 내 인생은 fuck casino. 내 인생을 걸어버려 조져. 다 걸어버려 미리 나의 motion. 다 되어가 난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